2025년 11월 65년 뱀띠에게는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특별한 기운이 찾아옵니다. 그동안 눈여겨봤던 일이나 소망했던 부분에서 작지만 확실한 성취를 맛보게 되실 수 있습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며 마음이 울적해진 적이 있었다면 이번 달엔 작은 기쁨들이 차곡차곡 쌓여가며 다시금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혹시 주변 변화에 적응이 힘들거나 자영업이나 취미에서 활력 부족을 느낀 적이 있었다면 이 달의 흐름을 잘 활용한다면 더 큰 보람이 기다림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시면 여러분은 65년 뱀띠가 놓치지 말아야 할 기회와 풍요로움을 부르는 생활 습관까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바람을 남겨보세요. 그럼 65년생 뱀띠의 11월 운의 큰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바람이 점점 차가워지고 마음까지 조용해지는 느낌이 드는 시기입니다. 올해 전체 흐름은 나무가 새로 움트는 기운과 땅속에서 물이 솟아나는 힘이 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뱀띠에게는 조용하지만 깊은 에너지가 가득 채워져 마치 오랜만에 기분 좋은 산책을 하는 것처럼 하루하루가 새롭게 다가오는 달이 됩니다. 65년생 뱀띠분들은 자신감이 자연스럽게 높아지고 주변에서 힘이 되어주는 손길도 늘어납니다. 지금까지 묵묵히 쌓아온 경험이 이번 달에는 자연스럽게 빛을 보게 되는 시기입니다. 예전에는 말하지 못했던 고민이나 바람도 이달에는 편안하게 표현할 수 있어 뜻밖의 응원과 도움을 쉽게 받게 됩니다. 이달 뱀띠의 가장 큰 장점은 오랫동안 지켜온 성실함과 인내의 기운이 마침내 보답받는 흐름이 강하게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래된 지인과의 관계에서 따뜻한 말 한마디와 배려가 더욱 빛을 내게 됩니다. 자기 자신을 낮추거나 주저하지 않고 그동안 해왔던 그대로만 해도 자연스럽게 신뢰와 인정을 받게 될 수 있습니다. 갑자기 새로운 일이 생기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하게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오히려 더 좋은 기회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달에는 작은 용기 하나가 큰 행운으로 이어지니 평소보다 좀 더 자신 있게 나아가면 생각보다 좋은 결과가 손에 들어오는 달입니다. 11월에 꼭 실천해야 할 것은 내 마음의 생각을 솔직하게 말로 전하는 것입니다. 고마운 사람이 있다면 최대한 표현하고 도움이 필요할 땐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청해 보세요. 이때 나오는 따뜻한 정과 인연이 앞으로의 삶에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건강관리에 신경을 써서 잠시라도 몸이 지치지 않도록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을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 이 시기를 잘 보내면 더 건강하고 활기찬 겨울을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는 귀한 소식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바라던 일에서 긍정적인 답을 듣거나 기다리던 사람이 먼저 연락을 해오는 등 작은 기쁨이 연달아 이어지는 흐름이 강합니다. 특히 집안이나 가족 소식에서 좋은 일이 들어올 수 있어 집안 분위기도 한층 더 밝아집니다. 이런 좋은 흐름을 함께 느끼며 주변과 나누는 마음을 잊지 마세요. 이달에는 나만의 재능을 다른 사람과 나누는 것도 복이 됩니다. 특별히 놓치면 후회할 대박 신호를 꼽자면 평소 소홀했던 친구나 오랜 인연에게 연락이 닿는 순간입니다. 지나쳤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면 생각지도 못한 도움이나 선물이 들어올 수 있으니 이럴 땐 열린 마음으로 반갑게 맞이해보세요. 이런 만남이 앞으로의 삶에 큰 버팀목이 되어줄 기회로 바뀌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부분은 너무 바쁘게 움직이느라 건강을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만 천천히 내 몸과 마음의 신의 귀를 기울이면 피곤함도 쉽게 회복할 수 있습니다. 걱정이 생기더라도 주변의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나누며 함께 지혜를 모으면 한결 수월하게 풀릴 수 있습니다. 이 달의 에너지는 뱀띠에게 따뜻한 응원과 위로를 건네주니 자신을 믿고 한 걸음씩 나아가면 더 좋은 기운이 찾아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65년생 뱀띠의 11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11월은 맑은 바람이 부는 시기와 부드러운 비가 내리는 기운이 함께 어우러지는 때입니다. 뱀띠에게는 이 달의 흐름이 마치 아침 햇살처럼 온화하고 따스하게 다가옵니다. 이 시기에는 원래 가지고 있던 뱀띠 특유의 지혜와 침착한 성향에 자연스럽게 새로운 변화의 기운이 더해집니다. 특히 올해는 뱀띠의 본래 성격과 이 달의 부드러운 흐름이 잘 어울려서 마음의 안정이 더욱 깊어지고 새로운 시작에도 좋은 운이 함께 따라붙는 흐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 11월 뱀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주변과의 소통이 훨씬 원활해진다는 점입니다. 평소 말을 아끼거나 조심스럽게 행동하던 뱀띠라 할지라도 이번 달만큼은 자연스럽게 가족이나 친구, 지인들과 웃으며 마음을 터놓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특히 오랜만에 연락하던 지인과 새로운 대화의 물꼬가 트이면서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도움을 받거나 주는 과정이 큰 기쁨과 위로로 이어집니다. 이런 만남에서는 뱀띠의 진중한 성품이 더욱 빛나면서 좋은 인연이 쏟아지는 시기가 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작은 관심과 배려만으로도 기대 이상의 좋은 결과가 들어오는 달이라는 점입니다. 이달 반드시 해야 할 일은 미루던 대화나 꺼내고 싶었던 마음을 솔직하게 전하는 것입니다. 가족이나 친구 혹은 동료와의 만남에서 그동안 마음에 담아둔 따뜻한 말을 꺼내면 상대방도 더 깊은 신뢰를 보내주고 뱀띠 자신도 훨씬 더 든든한 마음을 얻게 됩니다. 또한 작지만 새로운 취미나 활동을 시작해도 아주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 혹은 책 읽기처럼 평소와 다른 일상 속 작은 변화가 행복감을 쑥쑥 키워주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게 해줍니다. 이번 달 뱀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로는 뜻밖의 반가운 소식이 찾아올 수 있다는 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오래 기다린 일에서 좋은 결과가 나타나거나 생각지도 못했던 누군가가 도움을 건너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선물이나 감사의 표현을 받으면서 뱀띠의 노력과 진심이 인정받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이런 일들은 마음의 위로가 되고 앞으로의 일상에 더욱 큰 용기를 선물하게 될 것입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특별히 오래된 인연이나 새로운 얼굴이 먼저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이런 순간에는 선뜻 다가가 손을 잡거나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는 용기를 내야 합니다. 이유는 이런 연결이 앞으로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고 생각지도 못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달은 평소보다 인연의 흐름이 활발해지니 작은 만남조차 소중히 여기면 큰 복이 쌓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이 있다면 평소보다 감정 표현이 늘어나면서 말을 너무 급하게 하거나 감정이 앞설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뱀띠의 진심이 상대에게 닿는 과정이니 실수했다 싶을 때는 살짝 미소와 따뜻한 한마디로 마무리하면 오히려 더 가까워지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11월에는 마음을 열고 웃으며 새로운 인연과 기회에 듬뿍 기대해도 좋은 달이 펼쳐집니다. 다음으로 65년생 뱀띠의 11월 금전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1월은 깊이 있고 맑은 에너지가 뱀띠에게 조용하게 스며드는 달입니다. 맑고 깨끗한 기운이 흐르는 시기라서 65년생 뱀띠에게는 마음과 생활의 새로운 변화가 다가옵니다. 특히 그동안 고민했던 금전 문제나 고민도 부드럽게 실타래가 풀리는 흐름이네요. 피곤함이 쌓여있던 분들도 자연스럽게 휴식이나 웃음거리가 생기고 마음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이달에는 평소보다 더 움직임이 많아질 수 있는데 그 움직임 속에서 기회도 숨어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뱀띠분들이 가진 지혜롭고 꼼꼼한 면이 특히 빛을 발합니다. 맑고 부드러운 달의 분위기와 뱀띠의 신중함이 함께 어우러져 재산을 모으는 일에 좋은 소식이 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보다 세부사항을 잘 챙겨내기 때문에 불필요한 지출을 막거나 생각지 못한 수입이 들어오는 복도 찾아옵니다. 11월에 뱀띠분들이 꼭 주목해야 하는 좋은 점은 주변으로부터 신뢰받고 조언을 구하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뱀띠분들의 경험과 노하우를 인정받게 되니 여러모로 보람도 생길 수 있겠네요. 이달 꼭 실천해야 할 것은 평소보다 적극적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소소한 안부 전화나 작은 모임 자리에 참석하는 일 모두가 좋은 기운을 불러옵니다. 이런 만남 속에서 새로운 정보 혹은 아주 알찬 투자 기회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11월에 뱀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오랜 고민이 풀리며 기다렸던 소식이 도착한다는 것입니다. 그동안 차근차근 준비해온 일이 드디어 밝게 드러나는 시기라 결과로 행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 알고 지낸 주변 사람이나 가족을 통해 금전운이 크게 좋아지는 일이 기대됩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평소와 달리 자주 연락이 오거나 갑작스레 만나자는 제안이 들어오는 순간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거리낌 없이 마음을 열고 소통하면 뜻밖의 소득이나 귀한 인연이 다가와 주머니가 두둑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할 일은 너무 혼자만의 생각에 머물러 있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혼란스럽거나 결정이 어렵다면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와 이야기 나눠보면 금세 걱정이 풀릴 것입니다. 이런 흐름을 잘 활용하면 이번 달은 금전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매우 풍성해지는 귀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65년생 뱀띠의 11월 재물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1월은 차분한 물의 기운과 어우러진 달입니다. 65년생 뱀띠분들은 이 시기에 따스하고 너그러운 기운을 스스로 불러들이는 것이 재물운에 도움이 됩니다. 이 달에 가장 잘 어울리는 풍수용품 세 가지는 푸른색 물병, 황토색 작은 돌, 둥근 나무 조각입니다. 먼저 푸른색 물병은 맑고 순수한 물의 기운이 집안 전체를 감싸듯이 뱀띠분들의 재물 흐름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물병에 깨끗한 물을 담아 집의 동쪽이나 북쪽, 햇살이 드는 곳에 두면 좋습니다. 물과 잘 어울리는 뱀띠는 이 맑은 에너지를 통해 마음이 편안해지고 재물의 흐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황토색 작은 돌도 큰 역할을 합니다. 뱀띠의 깊이 있는 성격과 닮은 단단하고 차분한 에너지를 집에 불러옵니다. 깨끗하게 닦은 황토색 돌을 집안의 구석이나 거실에 두고 때때로 손으로 어루만져 주면 좋습니다. 이 작은 돌은 뱀띠가 가진 진중함과 꾸준히 쌓아온 능력을 더욱 단단하게 해주고 재물운이 일정하게 흐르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둥근 나무 조각은 안정감을 상징합니다. 뱀띠에게 이 나무 조각은 주변과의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금전적인 운을 더 부드럽게 풀어가는 힘을 줍니다.
밝고 부드러운 느낌의 나무 조각을 안방이나 서재에 놓아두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의욕도 함께 살아납니다. 이로 인해 자연스럽게 새로운 기회도 따라옵니다. 이달 65년생 뱀띠분들에게 좋은 점은 무엇보다 마음이 차분하고 넉넉해진다는 점입니다. 11월의 기운이 뱀띠 본연의 신중함과 잘 맞아서 중요한 선택을 할 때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잘 펼칠 수 있습니다. 덕분에 금전적으로도 무리 없이 계획한 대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집안의 분위기와 재물의 흐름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벼운 청소나 물건 정리만으로도 긍정적인 변화가 따라옵니다. 또한 이 시기는 지인이나 친구들과 마음을 나누면 예상치 못한 도움과 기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오래 알고 지낸 지인이 생각지도 않던 좋은 제안을 할 수 있고 소중한 가족의 응원으로 힘을 얻는 기회도 찾아옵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유지하고 주변에 작은 배려를 더한다면 65년생 뱀띠분들은 11월 내내 안정된 재물의 흐름과 새로운 희망을 자연스럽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65년생 뱀띠의 11월 금전운이 가장 높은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 65년생 뱀띠분들에게는 평소보다 더욱 특별한 금전의 흐름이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11월의 흐름을 보면 올해의 자연스러운 기운과 이달의 따뜻한 움직임이 서로 만나 조화롭게 이어집니다. 뱀띠는 원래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향이 강한데 11월에는 주변 에너지와 잘 어우러지면서 뜻밖의 좋은 기회를 맞이합니다. 11월에는 자신에게 주어진 일상 속에서 조금만 더 집중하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자연스럽게 금전운으로 연결됩니다. 특히 오랜 세월 성실하게 살아오신 분들에게는 작지만 확실한 보상이 따르는 흐름이 만들어지지요. 예를 들어 예전에는 지나쳤던 분야에서 갑자기 수익을 얻거나 예상치 못한 도움이 들어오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달엔 사람과의 인연이 금전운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주변에서 새로운 소식이나 정보가 쉽게 들려오고 이를 통해 새로운 기회도 포착할 수 있습니다. 오랜 친구 혹은 평소 가까웠던 지인 중 한 사람이 지금까지 몰랐던 정보를 자연스럽게 풀어놔 덕분에 생각지 못한 금전적 문이 열릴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뱀띠분들은 조화롭게 어울리면서 내적 자신감을 충분히 드러내셔도 좋습니다. 특히 4일과 23일에는 금전운이 크게 힘을 받으니 중요한 약속이나 거래, 계획이 있다면 이때 잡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 두 날은 마음의 안정감도 커지고 사소한 결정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계기가 되니 자신을 믿고 조금 더 용기를 내셔도 무방합니다. 11월 뱀띠의 또 다른 장점은 계획한 일을 차분히 해나갈 수 있다는 점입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보다는 차근차근 미리 생각한 대로 움직일 때 근심 걱정 없이 일도 돈도 술술 풀리게 됩니다. 돈 문제로 고민이 있었다면 가까운 사람의 조언을 참고하면 훨씬 마음이 든든해지고 결과도 밝게 이어집니다. 이 시기에는 작은 이익이나 기쁨도 소중하게 살피며 감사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앞으로의 더 큰 금전적 복으로 이어지는 밑거름이 됩니다. 특히 오랜만에 만나는 사람과의 식사나 이야기에서 뜻밖의 좋은 아이디어나 기회를 접할 수 있으니 사람을 향한 열린 마음이 가장 큰 행운이 됩니다. 11월에는 성실함을 기본으로 조금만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예상 밖의 즐거움과 풍요로움이 함께 들어오는 복된 달입니다.